어릴 적부터 기타를 잘 치던 우리의 주인공. 놀이터에서 기타를 치다 노래를 잘 부르는 그녀와의 운명적인 만남. 그때부터 일 분 일 초조차 같이 하며 음악도 사랑도 성공한 두 사람. 지금까지도 그래왔지만 앞으로도 평생을 같이 할 것을 맹세. 행복한 나날을 보낼 것 같던 이들도 우여곡절은 있었지만 둘 안에서 행복을 찾고 살아가던 부부. 오랜 시간이 지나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나고 삶의 의미가 희미해진 주인공은 평생 연주하던 기타를 내려놓고 아내가 깊이 잠든 곳 옆에서 아내를 그리워하며 무기력하게 잠이 드는데 깨어보니 너무도 낯선 풍경. 이곳은 이 세계의 공동묘지? 로아 립밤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 스파이어 호라이즌. 자신이 죽고 이 세계에서 부활했듯 아내 또한 자신처럼 이 세계에서 부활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아내를 찾으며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이곳에서 부활한 이유, 나아가 이 세계인 에세리아에서 여러 사람들이 부활하는 이유와 기원을 찾아내고 비밀을 풀어내기 위한 여정을 담은 게임인데요. 솔직히 내용을 제대로 전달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글을 지원한다고 하는데 구글 번역 수준 정도이고 후반부에는 아예 번역도 안 돼 있어요. 그렇게 번역이 잘 안 되어 있는 것도 많아서 아쉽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인디게임들의 시작은 이 정도이니 기분 좋게 넘어가시고, 칠월 이십구일 얼리액세스로 출시한 스파이어 호라이즌은 현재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가격은 만 천 원입니다. 장르는 탐험형 오픈월드 액션 알피지로 가격 대비 나쁘지 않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멀티플레이도 지원하고 있으니 친구들과 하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물론 저는 같이 할 친구는 없어요. 친구야, 보고 있니? 스팀 상점 페이지에서 보기에는 꽤 흥미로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각종 버그와 개선하고 다듬어야 할 부분들이 많아 당장 구매를 추천하진 않습니다. 만 이 게임도 역시 아직 시작점이기에 앞으로 나아질 것을 기대하며 찍먹이라도 하고 싶으시다면 그 선택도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되네요. 찍먹하실 분들을 위한 팁은 다음 편에. 지금 주인공의 메인 퀘스트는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 번 에세리아에서 해골로 부활하는 이유 찾기, 이 번 아내 찾기. 하지만 지금의 퀘스트는 단지 간단한 튜토리얼과 초반 스토리를 알려주는 정도의 내용이기에 현재 일직선의 단순 구조로 퀘스트는 매우 적거나 없다시피 합니다. 게다가 두 가지의 목표가 일직선 노선의 퀘스트로 묶인 느낌이라 좀 헷갈릴 수 있겠다 싶네요.
탐험 및 오픈 월드라는 장르를 달고 나온 게임 치고는 맵이 좀 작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탐험할 거리는 거의 경관? 음... 갬성? 숨겨진 아이템이나 장소 등이 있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가끔 나오는 개구리 석상이나 사당 같은 게 보이긴 하는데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단지 개발자가 개구리를 좋아하는 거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현재 사막, 눈, 일본 지역에 존재하는 컨텐츠는 없고 맵만 만들어져 있으며 방문 시 모래폭풍, 눈보라, 태풍이 반겨줍니다. 실제로 지금 표시한 구역에만 퀘스트와 몬스터 등 컨텐츠가 존재하고 그 외 지역은 맵만 만들어져 있고 텅 빈 상태로 아직 개발 중이지 않을까 합니다. 스파이어 호라이즌의 전투는 흔한 액션 알피지의 그것과 같습니다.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캐릭터를 움직이고 마우스로 시야를 전환하며 마우스 버튼으로 공격하고 방어하고 일에서 육의 숫자 키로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이펙트는 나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타격감이 좀 밋밋한 것 같아요. 그리고 타겟팅 포인트가 없다 보니 활이나 총을 쏠 때 방향이 헷갈리는 것도 있고 정면을 바라보고 쏴야 하다 보니 몹이 제게 얼마나 다가왔는지 확인이 어렵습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만 더 개선한다면 전투가 더욱 재밌지 않을까 합니다. 현재 총 열두 가지 종류의 무기 중 열 가지의 무기를 사용 가능합니다. 스태프와 책으로 보이는 무기를 제외한 모든 무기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신에게 알맞는 무기를 찾아 이것저것 사용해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무기마다 스킬이 여섯 개씩 존재하고 무기 특징에 걸맞는 형식의 스킬입니다. 나중에는 주무기와 보조무기를 지정해 전투 중 변환하며 콤보를 넣는다던가 시너지를 주는 등 발전이 가능해 보이지만 어떤 식으로 개발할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방어구는 방금 설명했던 무기와는 다르게 백 퍼센트 제작으로만 얻을 수 있습니다. 몬스터가 드랍하는 재료 아이템과 여러 지역에 분포되어 있는 광석을 정제한 코어를 조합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방어구의 등급은 제작 시 랜덤으로 결정됩니다. 또한 지역마다 위치한 대장장이마다 다른 장비를 제조할 수 있고 들어가는 재료는 다르나 광석 코어는 동일하기 때문에 광석은 보일 때마다 어느 정도 캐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엔피씨와 대화 시 굳이 선택지가 필요한 것도 아닌데 답변을 선택해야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게다가 선택해야 하는 부분에 마우스 포인터를 미리 올려놓으면 바로 떴을 때 안 눌러지고 누를 부위에서 포인터를 밖으로 뺐다가 다시 옮겨서 눌러야 눌리는 잡스러운 버그가 있습니다. 아이템 창이나 크래프팅 탭에서 아이템에 마우스 포인트를 올려놓으면 아이템 이름이나 내용과 같은 정보가 표시되어야 하는데 아이템 창을 열고 아이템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정보 표시가 안됩니다. 그럴 땐 아이템 창의 빈 부분을 한번 클릭해주면 잘 나오게 됩니다.
방어구 제작을 위해 대장장이에게 말을 걸고 크래프팅 탭을 열었을 때 좌측의 다른 부위의 장비를 제작하기 위해 스크롤을 내리면 안 내려갑니다. 아이템 정보 미출력 문제와 마찬가지로 빈 부분을 한번 클릭하면 스크롤이 제대로 움직이는데, 문제는 클릭을 하면 주인공에게 공격이 입력되고 대장장이를 때리게 되면서 대장장이 메뉴창이 닫혀버립니다. 이걸 방지하려면 충분히 떨어진 상태에서 말을 거는 게 좋습니다. 퀘스트를 받게 되면 해당 지역으로 이동하라는 마커가 보이게 되는데, 문제는 해당 마커를 꼭 밟고 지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초반에야 어디가 어딘지 모르다 보니 마커를 보고 따라간다지만 마을도 몇 개 없고 지역도 그리 넓지 않다 보니 지리가 쉽게 외워지는데요. 이미 알고 있다고 날아서 갔다가는 다시 돌아와서 마커를 밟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일 번 엔피씨가 이 번 엔피씨에게 가라고 하는데 이 번 엔피씨의 위치가 기억이 나서 마커 방향이 아니라 숲길로 가로질러 간다거나 날아서 이 번 엔피씨에 도달하더라도 퀘스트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일 번 엔피씨부터 이 번 엔피씨까지 가는 길에 모든 마커를 밟아야 퀘스트가 정상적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편하게 날아서 이동하라고 비행 스킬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애매해졌고 많이 답답한 부분이라 생각됩니다. 이게 왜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자동사냥 기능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재료 아이템 수급에 관련해 노가다성이 약간 있다 보니 편하게 진행하라고 넣어준 것 같기는 한데 버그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자주 몹 위치의 반대편을 바라보고 허공을 때리거나 몹이 딸피일 때 죽었다고 판단하고 다른 몹을 찾습니다. 이거는 큰 문제는 아니긴 한데 고쳐지긴 해야 될 것 같네요. 비행에 대해서는 큰 버그는 아니지만 비행 스킬 사용 중 left shift 키를 길게 누르면 고속으로 날아가는데 스태미너를 끝까지 사용하면 비행이 취소되고 바로 떨어집니다. 비행 스킬 자체는 스태미너와 같은 다른 포인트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고속 비행만 멈춰야 하는데 비행 스킬 자체가 취소되어 버립니다. 자, 이처럼 보여드린 버그나 개선사항 외에도 자잘한 버그나 문제들이 있긴 하지만 개선만 잘한다면 괜찮은 게임이 될 거라 기대합니다. 자, 어떻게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스파이어 호라이즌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찍먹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팁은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로바!